떼누, 뭐 먹고 있어? 그 뭐야? 그 뭐예요? 뭐 먹어? 그 뭐야? 일로와. 일로와, 떼누. 떼누! 그 뭐야? 뭐 먹었어? 아 해봐. 아! 뭐야? 뭐 먹었어? 뭐 먹었어? 표정 왜 저래? <laughs> 표정 왜 그래? 떼누, 표정 풀어야지. 떼누 표정 풀어. 떼누, 표정 풀어. 표정 풀어. <laughs> 오, 눈을 꿈뻑꿈뻑해. 뭔데? 떼누, 집중해야 돼, 집중. 내가 말하잖아. 뭔데? 뭐야? 뭐냐고. 입에 뭐야? 왜 옹골지게 입 다물고 있는 거야? 한번 봐봐. 아 해봐, 아. 아 해봐. 아.